왔다. 아, <laughs> 여기다. 성인봉. 아, 한자로 성인봉. 이야, <laughs> 섬에서 버스를 타는 맛은 바로 이런 맛이다. 바다가 바로 보인다. 우와. 현재 한 시 삼 분. 어, 천부에서 나리까지 왔다. 이어 현재 나리분지에서부터 성인봉으로 갈 예정이다. 시작. 음. 오전에 성인봉을 다녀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은 매우 늦은 시간에, 매우 뜨거운 시간에 등산을 시작했다. 뭐 알다시피 오전에는 대망의 독도를 다녀오느라고 <laughs> 이제서야 성인봉을 가게 된 것이다. 괜찮다. 목적만 이루면 된다. 어, 앞에서 가족들이 오고 있다. 벌써 성인봉을 다녀온 사람들인 것 같다. 부럽다. 나는 이제 시작인데. 군부대 시설이 맞닿아 있어서 어, 성인봉으로 가는 초입에는 어, 이런 문구를 계속 볼 수가 있다. 자, 이제부터 진정한 입산이다. 입산 시작! 섬에서 등산을 하는 것은 이번이 세 번째다. 저 마산의 저도의 용두산, 제주도의 한라산, 그리고 이번이 세 번째 울릉도의 성인봉. 어, 아직 등산 초입인데 기분이 너무 좋다. <laughs> 아무도 없어서, 아무도 없어서, 아, 마스크, 마스크 벗고 싶다. 바람도 세고 움직이기도 불편하고. 어, 그래, 벗자. 에이, 아무도 없는데. 여기는 울릉도 독도 국가지질공원입니다.
자, 성인봉으로 가자! 야, 매미소리. <laughs> 들리는 것은 매미소리랑 내 발걸음 흙 밟, 흙을 밟는 소리밖에 없다. 최근부터는 다시 등산화를 착실히 신고 다니기 시작했다. 오늘은 좀 예외다. 이번에는 예외적으로 어, 먼 길을 가기 때문에 예외적인 적용을 하기로 한 것이다. 오, 저기 몇 분 계시다. 지나가는 길에 딱 세 명 만났는데 저기에 또 몇 분 계시네. 아, 예. 아, 저기 생수 맛있겠네. 예. 어우, 와, 나한테는 생명수다, 생명수. 성인봉 칠령수. 아, 오, 여기는 돌바위 천지다. 하하, 재미난 구간이네. 와, 하하, 나무 계단이 끊임없이 저기, 저기 저 끝까지 계속 있다. 와, 아니, 일 점 이사 킬로미터. 아유, 벌써 죽겠는데, 아직도 천이백사십 미터 가면 되지. 안 걸라. 뭐? 천사십 미터? 그래, 가자. 구백 미터. 얼마 안 남았다. 천천히 호흡을 고르면서 가자. 어, 잠깐 내려가서 물을 좀 마셔야 되겠다. 성인봉 이십 미터, 이십 미터. 아.
왔다. 아, <laughs> 여기다. 여기는 울릉도 성인봉 해발 구백팔십사 미터 정상입니다. 오늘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. 어, 오전에는 대망의 독도를 갔다 오고, 오후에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쉬지 않고 곧이어서 바로 해발 구백팔십사 미터 성인봉에 왔기 때문입니다. 어, 심신이 매우 고단하고 지쳐있는 상태입니다. 그런데 이 감격은 이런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. 저는 제가 원하는 바를 이루었고, 앞으로도 살면서 겪게 될 많은 우여곡절들을 떠올릴 때에 이것은 작은 하나의 디딤돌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에게 많은 용기를 심어준 하나의 계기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많은 분들 힘내십시오. 원하는 꿈 반드시 이루시기를 바라며 꿈을 향해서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. 화이팅!